안녕하세요. 한샘 상봉점 인테리어 코디네이터 하트민 매니저입니다. 장위자이레디언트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 상봉점에서는 장위자이레디언트 입주자분들이 입주하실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만족할 만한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세대수가 많은 59A 타입의 전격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구 배치뿐만 아니라 입주하면서 필요한 정보들까지 같이 이야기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59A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3베이로 채광과 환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작은 방 1개에는 작은 붙박이장이 무상 옵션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나머지 안방과 남은 방 하나에는 유상으로 붙박이장을 넣을 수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매장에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께 좀 더 합리적이면서도 다른 가구들까지 한 번에 고민 해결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59A 타입의 설계는 부부와 성인 자녀 한 명으로 생각을 하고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 벽면 사이즈가 3800으로 이렇게 넓은데 소파로 벽면을 가득 채우기에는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작은 사이즈의 소파를 넣으면 텅텅 비어 보일까봐 보통 소파가 3인용, 4인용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유일하게 3.5인용이라는 고다라는 제품으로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3.5인용으로 사이즈는 약 2700 정도 사이즈라 소파가 들어가고 사이드 테이블이나 화분 등의 소품을 같이 놓으면 딱 알맞는 사이즈입니다. 맞은편 TV에는 TV장을 설치를 했는데 TV장은 거실 공간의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했고 셋탑박스나 와이파이 공유기 등 요즘 TV에는 연결이 되어 있는 기기들이 다양해서 TV장은 꼭 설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샘 TV장은 다리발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들이 모두 있으니 원하는 디자인과 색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현재 배치한 TV장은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인 파사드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TV와 벽면 사이즈에 맞춰서 1450 사이즈를 2개 나란히 배치를 해서 총 길이는 2900입니다. 색상은 샌드 그레이 색상으로 배치를 하여 따뜻한 느낌을 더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냉장고장이 있기 때문에 11자 배치보다는 T자로 배치를 하여 동선이 수월할 수 있도록 하였고 둥글둥글한 상판이 특징인 라모 식탁을 배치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다리발이 스틸과 원목 두 가지가 있는데 스틸은 깔끔한 느낌을 주는 반면에 원목으로 하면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어 다리발 하나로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설계에는 방 하나에 드레스룸을 설치할 예정이라서 안방에는 붙박이장 없이 침대와 다른 가구들로만 배치를 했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공간 차지로 인해 안방이 좁아지고 장의 폭 사이즈 이외에도 문을 열고 닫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드레스룸 따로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침대는 호텔형 침대로 패널과 같이 설치하여 인테리어 효과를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헤드에 루바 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오크톤의 프레임인데 따뜻하고 쾌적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이런 오크 색상의 식물과 잘 어울리는 만큼 그린톤의 조화를 이용해봤습니다. 포인트와 기능성을 생각해 러그를 함께 놓았는데 조화롭게 어울리기 위해 색상을 그린톤으로 배치를 해보았고, 이 설계처럼 러그뿐만 아니라 커튼이나 블라인드도 조화로운 색상을 포인트를 주면 아주 잘 어울리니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은편에는 간단한 수납과 화장대를 배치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있지만 3명의 옷을 수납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이방에는 수납 공간을 따로 마련했습니다. 장이 들어가기에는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오픈형 시스템장을 배치를 하였고, 아무래도 시스템장이 들어가다 보니 침대 프레임은 무헤드형으로 조금 더 동선이 넓어질 수 있도록 하였고, 이렇게 무헤드형 프레임이 들어가면 공간 확보가 가능한 장점이 있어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책장을 배치하였는데 책장과 함께 배치하지 않고 낮은 오픈장으로 넣어 개방감이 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침대와 책상 사이에는 낮은 수납장을 함께 놓아 부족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해결하였는데, 이렇게 하면서 침대와 책장 사이에는 수납장이 파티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수면 공간과 완전한 분리 공간이 돼서 잠을 잘 때 업무를 보거나 공부를 할 때에도 한 가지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했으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드레스룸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옵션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을 예정이라 나머지 공간에도 장을 넣으면 너무 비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픈 시스템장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 방은 베란다로 나갈 수 있도록 배치해야 되기 때문에 코너장을 이용하여 오른쪽에 기역자로 배치를 하였고, 맞은편에는 일자로 추가 설치하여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베란다 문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코너장도 있지만 이렇게 배치한 제품은 코너장이 장으로 나오는 제품도 있기 때문에 장 도어를 거울 도어로 설치하여 옷을 입고 바로 거울을 보기에도 실용적입니다. 시스템장은 방 사이즈와 특징이나 구조 등 설계를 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시스템장을 설치하실 예정이라면 꼭 방문해서 상담과 설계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장위자이레디언트 59A 배치를 해보았는데 도움이 되었나요? 부부와 아이 한 명의 컨셉으로 배치를 했는데 다른 경우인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가구를 배치할 때에는 디자인도 많이 보지만 상황에 맞게 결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사이즈를 정하고 나서 디자인을 정하는 게 좋은데, 한샘 상봉점 방문해서 상담을 해보면 장위자이레디언트 타입별 도면, 사이즈를 확보하고 있으니 사이즈에 대한 고민을 확실히 덜 할 수 있고, 입주하면서 가구 배치나 사이즈, 디자인 등 여러가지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한샘 상봉점은 평균 근속 연수가 약 7년 이상 된 입주 전문 영업사원들이 입주 시작 전부터 입주가 끝날 때까지 고객님 댁에 가구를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입주 고객님들이 상봉점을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입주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입주하실 때까지 가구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관리해드리고 있으니 한샘 상봉점 많이 많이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장위자이레디언트 59A 타입을 소개시켜드린 한샘 상봉점 하태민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